안녕하세요. 저는 하우쓰 초등부 육 학년 이 반 조미란 선생님입니다. 어, 제가 하우쓰 초등부에서 하는 샤우팅 챌린지의 마지막 주자가 될 것 같은데요. 어, 하나님, 저의 선포를 들어주세요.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 말씀. 아멘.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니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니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니라. 에스겔 사십칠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제십사 과 삶을 인도하는 말씀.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시편 삼십이 편 팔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